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러분들은 이런 전화를 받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아는 한국의 동생이 있습니다. 그 동생도 아버님이 목사입니다. 괜찮은 기업의 임원으로 있었습니다. 그 기업이 구조조정을 할 때 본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험한 일, 사람을 자르는 일을 구조를 조정하는 거니까 한 후에 삼 년이 지난 다음에 회사를 나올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어디서 불러줄 줄 알았는데 쉬는 동안 모아둔 돈도 까먹으면서 사는데 좀 더 어려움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러저러한 소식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못 다닐 정도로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자신이 교회만 안 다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만 안 했다고 한다면 떼돈을 벌었을 것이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랬습니다. 구조조정 본부장을 마치고 난 다음에 그에게 주어진 것이 신규 사업팀장이었습니다. 수많은 돈들이 오고 가는 자리였는데 목사의 아들답게 돈 한 푼 안 받았을 뿐만 아니라 윗사람들에게 상납 안 하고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수십억 대가 오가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다가 밉보여서, 밉보여도 너무 밉보여서 나올 때 참 아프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목사인 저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내가 하나님 믿어서 잘 된 것이 뭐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목사로 수고한 것의 대가가 이건가? 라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믿음이 약해졌습니다. 찬양팀을 책임지고 있었는데 더 이상 찬양팀을 하지 않습니다.
가끔 술도 폭음을 하는 것 같습니다. 헌금 생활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그 전화 받으실 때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래, 얼마나 속상하겠어? 계속 마셔. 하나님이 그 사정 모르시겠어? 계속 쉬어. 라고 이야기해야 됩니까? 아니면 그래도 교회 나가야지, 그래도 그렇게 망가지면 안 되지 라고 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에베소 교회의 사정이 비슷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생 동안 세 차례에 걸친 전도 여행을 하였는데 이 차 전도 여행 때 지금 터키의 에베소 지역에 잠깐 들렸는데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그리스인 고린도라고 하는 지방을 갔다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부부를 만나서 전도했는데 그분들이 은혜를 받고 같이 와서 에베소를 개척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 부부를 그 교회에 남겨놓고 떠났습니다. 세 번째 전도 여행 때 그 에베소서가, 에베소가 너무 좋아서 사도 바울이 가장 오래 머물렀던 교회가 에베소입니다. 대략 삼 년을 머물렀다고 합니다. 전도만 하면 전도가 되었고요. 그 지역의 마술사들이 다 변화받고 자신들의 마술책을 불태웠습니다. 거기서 성경 공부하던 곳이 그 유명한 두란노 서원입니다. 그곳에 있을 때 사도 바울에게는 제일 행복했다라고 이야기할 만한 시기였습니다. 그가 기도만 하면 사람들이 낫습니다. 심지어는 사도 바울이 지니고 있던 손수건, 두르고 있던 앞치마를 가져가서 아픈 사람에게 대놓기만 해도 몸이 낫는 놀라운 일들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러나 능력을 일으킨 만큼, 교회가 부흥하는 만큼 핍박도 심해졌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 이 에베소 교회에 큰 어려움이 닥치게 됩니다. 에베소의 주 수입원이었던 것은 가슴이 스물네 개 달린 여신 아데미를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세계 칠 대 불가사의라고 이야기하는 아데미 신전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니 각지에서 그 어마어마한 신전, 가슴 스물네 개 달린 여신을 섬기겠다라고, 그곳에 가면 악이 낫는다라고 각지에서 모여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외부인들이 뿌리는 돈이 에베소의 아주 중요한 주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면서 사람들은 아데미 여신을 우상으로 여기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데미 여신과 그 신전을 섬기면서 돈을 벌던 비즈니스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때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폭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바울이, 교회가 에베소 도시를 파괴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은으로 아데미 여신에게 바치는 은장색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관광객이 그들의 것들을 사지 않으면서 자신의 상품이 팔리지 않자 비즈니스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데메드리오는 종교적인 문제를 경제적인 문제로 몰고 갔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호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급기야 전 에베소시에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두들겨 패기 시작하였습니다. 더 큰 시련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교회는 위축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공격으로 자신이 없는 사람들은 에베소를 떠나 도망을 가야 했습니다. 교회를 지킨다라고 하는 사실 자체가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에베소 교회를 굳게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말할 수도 없을 정도로 큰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데 그곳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자신이 삼 년 동안이나 머물면서 가르치고 기도하고 울며 보냈던 그 교회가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편지에 그들에게 첫 번째로 했던 권면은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창세 이전부터 택정하셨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은 수많은 이 우주에 있는 수많은 사람 중에 분류되어진 사람들입니다. 라고 말한 것이 어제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힘들게 신앙 생활하는 그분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십육 절을 보십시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기도하면서 이제 그가 했던 기도의 내용들이 십칠 절부터 나옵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사도 바울이 그 힘든 여정을 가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했던 내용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이 하나님을 알다라고 하는 이 안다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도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고, 우리도 성경 말씀과 또한 설교 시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바울도 우리 자신도 알고 있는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그 말에는 좀 의미가 다른 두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바마 대통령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오바마 대통령은 우리가 아는 진짜 오바마 대통령과 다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많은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했지만 그건 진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집사람과 사 년을 넘도록 연애를 하였습니다. 저는 우리 집사람을 많이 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해보니까 그때서야 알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잠을 많이 자는 것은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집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많이 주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사 년 연애를 하는 동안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하긴 하는데 그 하나님이 얼마나 정말로 좋으신 분이신지 실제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관심 없이 교회에 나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입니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을 모르고 다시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이 탄식하십니다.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해서 망하는도다. 그러나 호세아 당시 교회는 최고였습니다. 제사도 엄청나게 드렸습니다. 엄청난 헌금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행동하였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알다라고 하는 단어가 구약의 히브리어로는 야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야다라고 하는 단어가 야한 단어예요. 성적인 단어예요. 남자와 여자가 잠자리를 같이 해서 알아가는 것. 그냥 남자와 여자로 알았는데 잠자리를 같이 하면서 진짜 알아가는 것. 알다라고 하는 단어를 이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저, 저 젊은 애는 벌써 여자를 알아 라고 하는 말이 그것이 그 남자애가 남자와 여자를 구분할 줄 안다라는 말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이 정도 친밀함이 하나님을 알게 해주십시오라고 고백할 때의 그 친밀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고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모든 것 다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과 지금 나와는 너무 거리가 멀다라고 우리가 종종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인들도 하나님을 배워 알기는 하겠는데 그 하나님이 과연 나에게도 우리가 배워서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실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십니다. 시편 백이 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원히 존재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는 처음이요 또 마지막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성경 속에 보고 있는 그 하나님은 성품이 변하지 않으십니다. 구약의 하나님이나 신약의 하나님이나 오늘날 저와 여러분과 이 시간에 같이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다르지 않으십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알아갈 때 경험하는 그 짜릿함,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싶고 그 사랑을 더 경험하고 싶고 그래서 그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싶어하는 열망이 올라오는 것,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다고 한다면, 경험한다고 한다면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 하나님 손 붙들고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 하나님을 진짜로 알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알라고 지식적인 것이 아닌 정말 부부가 서로를 알아가듯이 그런 친밀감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알아가면 정말 어려울 때, 힘들 때, 그리고 어떤 결정을 해야 될 때 얼마나 큰 힘이 되는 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기도한 내용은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소장, 소중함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십팔 절을 보십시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일 걸렸던 것이 이 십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그의 나를 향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구십 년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거의 주님의 일을 손 놓은 적이 없었습니다. 찬양팀 조직하고 성경반 만들고 기독 동아리 만들고 학술회 준비하고 거의 미친 사람 같았습니다. 산기도 철야기도를 정말 밥 먹듯이 하였습니다. 방학에는 농촌전도 단기 선교들 갈래기 집에 있을 날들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 예배를 드리며 십오 년 미국 생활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는데 내가 지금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내가 감당한 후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가 헷갈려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때때마다 우리의 현장 가운데서 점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부르심의 소망함입니다. 성가대에 계신 분들은 내가 지금 성가대에 설 때 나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이 내게 성가대에 서 있는 그것에 대한 하나님께서 나를 성가대에 세우시면서 나를 향하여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소망함이 있는지 그거 생각하고 계십니까? 내가 다니는 직장, 내가 돈 받고 다니는 직장, 그 삶의 그, 그 싫은 사람이 상사로 있는 그 직장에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 직장에 보내시는 그 부르심의 소망이 있다 생각하시며 다니십니까? 이 부르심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직업, 어떤 기업, 어떤 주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내가 목사를 할 때는 부르심의 소망함이 있고 내가 다른 일을 하면 부르심의 소망이 없다라는 그것 아닙니다. 그것이 아닌 내가 지금 있는 그 현장 가운데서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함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실존적인 문제입니다. 앞에 언급한 바처럼 에베소 교인들은 처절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들의 많은 분들은 노예였고 여성들이었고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따돌림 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신앙을 지키며 자신의 일을 감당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었겠습니까? 여성들은 남편들에 의해서, 주인들에 의해서 아데미 여신을 섬기지 않고 예수를 믿는다고 구타를 당했을 것이고 핍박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있는 그 현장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울며 다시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아프지요. 얼마나 아픈 일이겠어요. 그러나 그것을 넘어가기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이 주실 기업의 풍성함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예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가 감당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 것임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나하고 살고 있는 이 남편이, 이 남편을 잘 섬기는 것이 내 부르심의 소망이고 훗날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받을 상급이다라고 생각하면 그 남편이 얼마나 이뻐 보이겠어요? 왜 동의들을 안 하세요? 한번 보세요. 이게 상급이에요. 이 사람이 상급이에요. 누구한테 줄 수 없는 내 상급. 내가 만드는 음식이, 내가 접시를 닦건 청소를 하던 내가 어떤 사람에게 머리를 숙이는 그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부르심의 소망이고 이것이 훗날 나의 상급이라고 한다면 그거 감당할 때 주님 앞에 힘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아, 생각해보니까 그것이 부르심의 소망이고 나의 상급이구나. 그렇게 탁 떠오르는 그것, 그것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은, 나이 드신 분들은 이럴 것입니다. 야, 나는 이제 늙어 부르심의 소망함도 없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른들은 대체로 매일 저한테 하시는 말씀은 교회를 위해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이가 드신 어른들의 부르심의 소망함입니다. 그리고 주일날 오시면 점심 식사 맛있게 드시고 잘 먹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그게 부르심의 소망함입니다. 우리는 나이 드신 어른들은 그 부엌에서 일하는 분들에게 매주일마다 이렇게 고백하시면 됩니다. 육이오 이후로 이렇게 맛있는 식사는 내가 먹어본 적이 없었다. 그 다음 주에 또 얘기하는 것입니다. 육이오 이후로. 그 말 듣는다고 여전대원들이 믿겠습니까? 믿지 않죠. 그러나 뻥인 줄 알면서도 행복해하는 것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묻는데 죽지 못해 삽니다. 요즘 하시는 일은 어떠세요? 죽지 못해 일합니다. 이거 질문하는 사람에게 얼마나 그 힘 빠지게 하는 일이겠습니까? 예? 그런 사람이 그 직장에서 무슨 하나님의 소망을 나타내겠습니까? 예수 믿는 분들이 사명을 깨닫고 직장에 들어가면 그 직장에 생기가 생기는 것이죠. 사명을 깨닫고 정치를 하게 되면 정치가 바뀌는 것이죠. 사명을 깨닫고 가정을 이루면 가정이 행복해지는 것이죠. 여기 어느 누구도 부르심의 소망이 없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있는 곳에서 뜻없이 시간을 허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세 번째 기도는 우리가 혼자가 아닌 하나님이 같이 하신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 교인들은 무기력에 빠졌습니다. 자신들을 보니까 자신들은 가진 게 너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데미 신전은 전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매년 그곳에 제사하겠다라고 몰려오는 사람들이 수천 수만 명을 헤아렸습니다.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정부의 힘은 나날이 강하여져만 갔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예수 믿다가 잡히면 굶주린 사자의 밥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들려옵니다. 무서워졌습니다. 겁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에베소 교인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말입니다. 어릴 때 보면 이게 자동차 위, 침대 위, 계단 위에서 아버지가 팔만 벌리면 팍 뛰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리앗이라는 블레셋의 장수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소리지릅니다. 너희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느 누구든지 나에게 나오와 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는 칠척이 넘는 거인이었고 전쟁에서 져본 적이 없는 장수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사울왕부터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작고 초라하였습니다. 그 중에 제일 작고 제일 초라한 한 아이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아갑니다. 그 소년의 이름이 다윗입니다. 그가 자신을 믿고 나간 것입니까? 그가 믿고 나아갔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리고 그 소년 다윗은 돌 하나 가지고 골리앗을 무너뜨렸습니다.
우리는 가끔 종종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두렵습니다. 이 일을 결정하면 우리 인생에 얼마나 큰 고통이 따를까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이전 수요 예배 때 고백한 내용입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냥 알 수 없는 눈물이 막 그냥 쏟아져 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느끼는 거예요. 은혜 받아서 내가 우는 게 아니었어요. 내가 아버지 앞에 막 기도를 하는데 가만히 보니 내 안에 있는 속사람이 너무 두려워서 하나님께 울고 있었어요. 용기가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두려웠어요. 이 나이가 됐는데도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 너무 두려운 거예요. 한참을 그렇게 울었어요. 그런데 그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하나님이 그 주시는 그 위로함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인데 우리는 때때마다 두렵습니다. 내 안에 있는 내 영혼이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 앞에 갔을 때는 하나님께 두렵다라고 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에 보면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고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드십니까? 지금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일들이에요. 시험 들고 어려우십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들입니까? 이 지구상 육십육억 인구 가운데 지금 우리는 창조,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나아가는 이 세상에 우리 혼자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소망을 가지고 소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소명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